보이지 않는 곳에서 세상을 지켜온 사람들이 있습니다. 최고의 기술 개발을 위해 언제나 묵묵하게 그 자리를 지켜온 사람들. 당신의 도전이 시스템을 이끌어갑니다. 목표를 위한 흔들림 없는 신념, 보다 나은 미래를 향한 끊임없는 도전, 사명감과 열정으로 만들어가는 신뢰. 우리는 한화 시스템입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늘 우리와 같이 하는 소중한 이웃처럼 사십여 년 여러분 곁을 지키며 묵묵히 나아가고 있는 한화 시스템의 기술. 편하고 쉬운 길이 아니어도 변화와 혁신을 두려워하지 않는 우리의 도전은 내일을 넘어 우리가 꿈꾸는 미래의 첨단 시스템이 될 것입니다. 깊은 바다, 드넓은 해양. 수많은 상황에서 단 하나의 선택을 가능하게 하는 첨단 시스템. 우리의 첨단 시스템은 누구보다 든든한 파트너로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누군가는 불가능이라 했던 상상 속 일들. 한화 시스템의 열정과 도전으로 이제는 현실이 됩니다. 상상을 현실로, 현재를 넘어서 미래로 나아가는 우리의 도전. 한화 시스템의 무한의 도전은 새로운 미래의 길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안전하고 스마트한 세상을 위한 시스템. 시스템으로 전하는 신뢰. 이제 hanwha system이 미래를 준비합니다. 우리의 눈에 담긴 북극성이 길잡이가 되듯 창공을 넘어 우주로 향한 한화 시스템의 눈은 한치의 오차도 없는 길잡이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나아가는 길 위, 최첨단 기술이 집약된 한화 시스템의 눈과 귀는 더욱 빠르고 정확한 소통을 가능하게 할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미래를 밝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밝은 미래를 위해 아무도 가지 않는 길을 걸어가는 이들이 있습니다. 한화 시스템이 여러분께 약속드립니다. 쉬운 길보다 바른 길을 걷고 혼자 빨리보다 함께 멀리 나아가는 미래. 한화 시스템이 함께 만들어가겠습니다. hanwha System.